저는 현재 50대 후반의 평범한 여성이에요. 일단 제 이야기는 제가 아주 젊은 시절에 겪었던 일부터 시작됩니다. 지금이야 평범하고 무난하게 살고 있지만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저는 어린 나이에 시집을 가서 아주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 당시 여자들의 삶은 비슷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사연을 듣다 보면 저조차도 혀를 끌끌 차는 이야기들이 많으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런 사연을 접하기 어려웠고 주변과 비교를 하니 세상에서 제가 가장 불행하고 힘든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솔직히 말하면 당시에 결혼했던 남편이 첫사랑은 아니었습니다. 좁은 동네라서 아는 사람은 다 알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어요. 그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될 줄 알았는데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저를 반대했고 결국에는 그 반대로 헤어지게 되면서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됐죠. 근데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어요. 내가 동네 사람들한테 들었는데 너 요란하게 남자 만나고 다녔다는 게 사실이냐? 요란은 아니고요, 어머님. 그냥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었는데요. 그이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다시 마주친 적도 없고. 내가 얼굴 들고 다니기가 민망해서 원. 여자는 자고로 몸가짐이 바르고 순결해야지. 어쩜 너는 그렇게 태생부터가 글러먹었어? 어? 하지만 전... 잠깐만. 내 아들이 이 사실을 안다고? 뻔뻔하기도 하지. 바로 옆 동네라서 소문이 안 날 수가 없는데 이 좁아터진 동네에서 시끌벅적 연애질이나 하고 온 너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겠니? 얼마나 마음을 다쳤을 거며. 죄송합니다. 남자들은 다 똑같다. 너희 시아버지도 마찬가지야. 나랑 그 사람이 왜 결혼했는데? 내가 조신하고 얌전한 여자인 걸 알기 때문이었어. 여자들은 그래야지. 어떻게 함부로 술집 여자들처럼 그렇게 하고 다녀, 다니게? 그런 거 아니고요, 정말. 같은 여자로서 너한테 너무 실망스럽다. 지금 임신한 것도 혹시... 절대로 그런 거 아니고요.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결혼한 게 2년이 넘었는데. 내가 뭘 알아? 뒤에서 호박씨 깔지 뭘 할지 내가 네 속을 어떻게 알아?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뒤통수도 얻어맞았는데 너희 시아버지가 아시는 날엔 넌 집에서 쫓겨날 수도 있어.
그 시절에 지금처럼 친자 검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기에 억울함을 증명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저 아니라고 부정하고 구박을 견뎌내는 것이 최선이었죠. 더군다나 문제는 시어머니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이미 제가 더 어린 시절에 짧게 연애를 한 정도로 알고 있던 남편도 서서히 의심병이 자리 잡기 시작했던 거죠. 그때는 시어머니가 계속 그런 말을 해서 의심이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원래 그런 남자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뱃속에 그 아이 내 자식 아닌 거 아니야? 그놈 애새끼 아니냐고. 여보, 당신이 제일 잘 알면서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해요? 제발 그러지 좀 말아요. 내가 어떻게 알아? 덜컥 임신은 했는데 당신 좋다고 따라다니던 나를 그렇게 거절해놓고 책임 못 진다고 하니까 날 골랐던 거 아니야? 아니면 뭐 우리 아버지가 돈 좀 있어서 기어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지. 여보! 먹긴 놈이 성낸다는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다는데 왜 그렇게 화를 내? 내가 없는 소리 한 게 아닌가 봐? 왜 우기고 그래요? 결혼한 게 2년이 넘어가는데 그리고 그 사람 결혼한 거 알잖아요. 결혼하면 뭐 결혼하면 다른 여자 안 만난대? 나 정도 되니까 한 여자만 보고 살지. 내 주변에는 다들 결혼은 결혼이고 연애는 연애라고 생각하는 놈들 천지에 깔렸어. 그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뭐? 지금 설마 그 새끼 편드냐? 그런 거야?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요? 그 새끼는 안 그럴 거다 그런 말 한 거 아니야? 내가 그놈도 다른 놈들이랑 다를 게 없다고 했더니 아니라고 반박한 거 맞지? 여보, 제발, 제발 그만해요. 우리 아이잖아요. 난 모르겠고 태어나 보면 알겠지. 임신기간 내내 저는 시어머니에게 모진 구박을 당했고 남편 역시도 저를 매일 괴롭혔어요. 저를 의심하고 오해하는 건 참을 수 있었지만 아이에게까지 해가 갈까봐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태어났고 딸이었죠. 손발이 긴 걸 빼면 저를 꼭 닮은 예쁜 아이였고요. 그런데 그게 어머님 눈에는 또 좋지 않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건 시아버지도 마찬가지였고 말이죠. 아무래도 5대 독자 집안이라 그나마 빠른 임신을 했던 제게 잘해줬던 게 저 정도였는데 딸이라는 것은 앞으로 시집 생활이 더 험난할 걸 예고하는 예고편처럼 보였습니다.
계집애 낳아봤자야. 그 애도 나중에 자라면 딱 네 꼴 날 거다. 왜? 자고로 딸은 엄마 팔자를 따라가게 돼 있거든. 그럼 어떻게 될까? 외간 남자들 이리저리 만나고 다니는 게 뻔하지. 그러다가 내 아들 같은 착한 애 만나서 뻔뻔하게 결혼하지 않겠어? 아직 어린아이한테 그런 말씀을 왜 하시는 거예요? 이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네가 교육을 알아? 못 배운 티 내면서 평생 가난하게 산 주제 이제 뱃속에 쌀 좀 들어간다고 시어머니를 가르치려고 들어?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아직 너무 어린 아이잖아요. 네? 시끄러! 그러니까 네가 몸을 잘 단돌이 했었어야지. 누가 그렇게 막 굴리래? 어머님! 우리 아들이 다 알아? 내가 물어보니 팔짝 뛰더라. 가증스럽기는. 그러고는 이 집에 들어와서 편하게 등 대우고 배불리고 그렇게 살아서 좋냐? 그럼 애라도 잘 낳아야지. 딸? 가당치도 않아서. 난 말이다. 늦게 낳긴 했어도 한 번에 우리 아들 낳았다. 내가 너 시집 올 때도 말했지. 아들 하나만 낳으라고. 고작 그것도 못하는 주제 쫓겨나도 할 말 없는 거야. 알아? 제 딸이 고작 2살일 때부터 시어머니는 자고 있는 제 딸에게 이상한 소리를 하셨습니다. 엄마를 닮아서 남자들이랑 가까이 지내겠다. 너 같은 애는 초장부터 교육을 단단히 시켜야 한다. 솔직히 그보다 입에 담지 못하는 상스러운 말도 했지만 글로 적기도 더러워서 쓰지 않았네요. 기본적으로 늘 제게도 비슷한 말들을 했었는데 고된 시집살이보다 더 고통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국과 반찬을 만들어야 했고 점심과 저녁에는 다른 반찬이 3가지 이상이 있어야 했어요. 한 번이라도 같은 반찬이 겹쳐져 올라가면 그날은 상이 뒤집혔습니다. 바로 시아버지가 그랬어요. 외통수에 고집이 강한 것은 둘째로 치더라도 성질이 고약해서 남편도 시어머니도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분이었죠. 아들은 어디 갔어? 왜 또 안 보여? 내가 아침만은 한상에서 밥을 먹어야 가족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 새끼 또 노름판 같지? 아니에요. 조금 늦는 거지. 노름은 진작에 끊었고. 여보, 우리 아들 아시잖아요. 알긴 뭘 알아? 빌어먹을 놈. 기생충 같은 놈이 그 나이 처먹고도 돈 한 푼 못 버는 버러지 같은 놈이지.
그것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고 끼고 살아줬더니 감히! 여보, 화 푸세요. 아침 식사부터 하시고요. 시어머니는 부드럽게 시아버지를 달래고는 제게 돌아섰습니다. 너 때문에 내 아들이 밖으로 도는 거 아니야? 남자는 여자가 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몰라? 얼마나 속이 상했으면 밖으로 나가겠어? 에이, 그게 무슨 소리야? 속이 왜 상해? 아니 여보, 동네에서 소문이 그래요. 우리 며느리가 예전에 만났던 남자가 있었다고. 뭐? 저는 안절부절 못했고 아버님은 숟가락을 집어 던졌죠. 여자가 조신하지 못하게 그런 소문이 나? 아버님, 정말 그런 게 아니라요. 오해세요. 넌 어디 가서 거짓말을 입에 담아 담기를? 너 때문에 아들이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알아? 어젠가도 울더라. 혼자 얼마나 참고 견뎠으면 아파도 눈물도 안 흘리는 녀석이 그러겠어? 그러니까 속이 상해서 이렇게 집에도 안 들어오는 거지? 그 사람 어제 늦게까지 술 마셨잖아요. 그래, 그래서 술 먹고 새벽에 울더라. 저는 억울해서 고개만 숙이고 있는데 시아버지는 혀를 끌끌 차셨습니다. 집안 꼴 잘 돌아간다. 이래서 계집애들이랑 겸상을 안 한 거야, 조상들이. 알아? 에이, 속 시끄러워. 다 나가! 매번 이런 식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제 과거를 끄집어 올렸고 이것은 소문이 잦아들어도 계속 부풀려졌어요. 어느 순간부터는 아무것도 몰랐던 동네 어른들도 저를 보면서 손가락질을 할 정도였죠. 임신을 숨기려고 결혼을 했다는 둥, 외간 남자를 집에 끌어들이는 미친년이라는 둥, 유부남을 좋아하는 유부녀라는 소리까지도 들어야 했어요. 그리고 그런 소문들을 퍼뜨린 건 바로 시어머니였고 말이죠. 당시 저희 동네에 커다란 아름드리나무가 있었는데 날이 좋으면 동네 사람들이 늘 모여서 야채를 다듬거나 이야기를 하는 공간이 있었어요. 바로 거기서 그런 이야기들이 만들어진 거였죠. 각자의 상상과 경험이 결합된 끔찍한 이야기 제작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그곳에 있던 동네 할머니가 신내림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무당이 있다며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한 모양이었어요. 특히나 아들을 낳게 하는 데는 그 사람이 최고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시어머니는 그걸 철석같이 믿었고 결국 어느 날은 부적을 받아오셨어요. 이걸 속옷에 넣고 밤마다 기도드리고 초 하루에 새벽 2시에 불태워서 그 재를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 네? 종이를 먹으라고요?
종이? 이게 미쳤나? 부정 타려고 어디에 대고 종이래? 이건 아주 어렵게 받은 부적이야. 그러니까 네 몸보다는 소중하게 그렇게 다뤄야 한다는 말이고. 이게 왜... 이건 네 몸 안에 부정한 것들을 없애는 부적이야. 그리고 이걸 받아 먹으면 아들 낳을 수 있는 거지. 유명한 박수가 네가 몸을 함부로 굴리고 다녀서 부정을 타서 아들을 못 낳는 거라고 하더라. 어머니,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시끄러! 내가 그렇다고 하면 그런 거고. 이 동네에 지나가는 똥개도 아는 말을 넌 왜 아니라고만 하니? 소문은 그냥 나는 줄 알아? 먹을 것도 없는데 굴뚝에서 연기가 나겠니? 불이 난 걸 수도 있죠. 이게 시어머니 말이 어디 농이야, 농은! 죄송합니다. 저는 그 종이 태운 물을 3번이나 마셔야 했습니다. 달빛에 정기를 받는다, 뭘 한다, 뭐 그런 걸 믿지 않아서 정말 부정이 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걸 믿지 않은 게 아니라 애초에 틀렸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제가 결혼 전에 좋아했던 사람이 있는 것은 맞고 실제로도 결혼을 하려고 했던 것도 맞아요. 하지만 저는 그 사람과 손을 잡은 게 전부였고 시어머니가 상상하는 그런 진한 연애를 해보지도 못했죠. 그러니 그 박수의 말처럼 제 몸에 부정이 있을 리 없었고 남자들과 문란하게 놀아서 노했다는 말을 들을 이유도 없었던 겁니다. 확실히 알 수 있었던 건 시어머니가 사기꾼에게 돈을 주고 있다는 거였고요. 이거 입어. 너 이걸 입고 일주일 동안 몸을 씻으면 안 된다. 이거 누가 입던 거 아닌가요? 그래. 애를 5명이나 낳은 여자가 입은 속옷이다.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 알겠어요. 저는 어차피 싫다고 해도 혼만 날 걸 알기에 받아들였고 그걸 빨래통에 그대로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제 등짝을 때리시며 그걸 얼른 들더군요. 이걸 빨면 어쩌자는 거야? 빨면 소용이 없지. 하지만 남이 입던 걸. 입어야지. 입으라면 입어야지. 나 때는 아들 못 낳으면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 알아? 그래도 이건 너무 더러운데요. 저는 속옷의 정체 모를 까만 것들을 보면서 역함을 느꼈죠. 하라면 해. 내가 확인할 줄 알아라. 오늘 당장 이걸로 입어. 알았어? 내가 수시로 볼 거니까. 이게 얼마인 줄 알면 넌 뒤로 자빠질 거다. 하지만 저는 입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신기도 없어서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그런 무당이 준 거라면 아들을 5 낳은 여자가 아니라 본인이 입었던 거라는 상상을 떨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결국 저는 그 속옷을 입지 않은 게 걸려서 빗자루로 시어머니에게 맞기까지 했습니다. 한 번이 어렵다고 그 뒤로는 손이 자주 올라오시더군요. 뺨은 기본이고 머리채를 잡고 흔들기까지 하셨죠. 그리고는 아들 아들 하다가 결국 어떤 풀뿌리를 받아오셨는데 그건 자신이 보는 앞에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끔찍한 맛이 났지만 피할 수 없어 마셨어요. 그리고는 정신을 잃었죠. 기억이 잘 나진 않습니다만 제 몸이 의도하지 않게 떨렸던 건 기억이 나네요. 그렇게 의식을 차렸을 때는 병원이었고 독초를 먹어 죽을 뻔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어머니의 반응은 예상 외였어요. 박수가 죽지 않을 정도라고 하더니 딱이네. 라는 말이었습니다. 소름 끼치고 얼마나 끔찍하던지 그날은 당장이라도 아이를 데리고 집을 나가고 싶었어요. 다행인 건 이 일을 시아버지가 아셨다는 겁니다. 당신 또 또! 내가 그런 미신 믿지 말라고 했지? 아, 그럼 어떡해요. 이 애가 대를 끊게 생겼는데. 이렇게 해서 아이가 생기면 그게 무당 새끼지 내 손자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리고 애 잡을 뻔했다며? 미친 할망구가. 아, 그럼 이 애 몸엔 부정이 가득하다는데 어쩌라고요? 난 당신 집안 대를 이으려고 노력한 거예요. 뭘 알지도 못하면서. 아들이나 똑바로 키워. 매번 밖으로 놔두는데 임신하는 게 더 힘들겠다. 아, 그야 당신이 외박만 해도 파르르 떠니까 그게 무서워서 집에 못 들어오는 거죠. 아, 그리고 애미가 잘했어 봐. 이게 다 며느리 탓이라고? 그럼 결혼 전에는 왜 나갔어? 그건 당신 탓이야? 애새끼 오냐오냐 키우더니만 술이나 처먹고 지 앞가림도 못하는 병신으로 만들어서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그리고 내가 전에도 말했지. 계집애 목소리가 담장 밖을 넘기면 집안이 망한다고. 아, 여보! 시끄러! 다시 한번 내 집에 무당인가 사기꾼인가 물건 가지고 와봐. 그때는 내가 당신 먼저 내쫓을 줄 알아. 알았어? 그럼 우리 손자는요? 아들이나 내 앞에 데리고 와. 이 새끼 다리를 분질러서라도 내가... 저는 처음으로 그날 시아버지에게 진심으로 감사해 기쁜 마음으로 식사를 올렸습니다. 실제로 그 일 이후로는 더러운 속옷이나 부적을 달인 물도 주지 않으셨죠. 어쩌면 제가 거품을 물고 쓰러졌을 때 시어머니도 놀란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했고요.
하지만 남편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끌고 가서 여기저기 노름판을 뒤져봤지만 어떻게 알고 도망을 가더군요. 그래도 어머니는 어머니인지 결국 일주일 만에 아들을 잡았죠. 남편은 한 여관방에서 화투를 치고 있었습니다. 얼른 들어가. 너희 아버지 화탄단이 나셨어. 아, 나 아버지 무서워. 나도 안 들어가고 싶었겠어? 아, 근데 이번에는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시끄러. 이렇게 밖에서 시간 끈다고 달라지는 게 있긴 해? 아, 엄마. 아, 싫다고. 아, 그 영감은 매번 나만 보면 난리를 치지. 집이라고 도통 편하지를 않아. 차라리 나 분가해서 밖에서 살고 싶어. 어? 시어머니는 그런 남편의 등짝을 후려 갈겼습니다. 너는 너희 아버지를 몰라? 그 많은 재산 곁에 지킨 자식에게만 주겠다고 말씀하신 분이야. 너 집 떠나면 그 재산도 끝이라고. 너 거지처럼 살 거야? 아니면 남들처럼 뼈 빠지게 일을 할 거야? 이렇게 살고 싶으면 좀 기어. 무릎이라도 꿇고 싹싹 빌란 말이야. 아, 진짜 무섭다고. 나이 좀 들면 그래도 바뀌겠다 싶었는데 아, 진짜 한 100년은 살 것 같아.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때나 물려받을 텐데 나보다 더 오래 살 것 같다고. 시끄러워 이놈아. 그래도 너희 할아버지 아버지가 돈이 많으니까 너 편하게 산 거야. 그거 포기할래? 이 엄마가 같이 나가서 굶어 죽고 싶어? 그러면 여기 있어라 있어. 평생 이 노름판이나 기웃거리면서 살아라. 어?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왜 남편이 저렇게 망가진 채로 자랐는지 말이죠. 오로지 돈으로 묶어놨기에 가족 간의 정이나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던 거였습니다. 시아버지는 돈으로 자식을 복종시키고 시어머니는 돈으로 아들을 회유했고 제 남편은 돈 때문에 남아있었던 거였죠. 저는 그걸 보면서 내 자식은 적어도 저렇게 가르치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것은 돈을 스스로 버는 거였습니다. 물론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식사 준비를 빼놓을 수는 없었고 집안일도 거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소일거리처럼 남의 집 일을 거들기 시작했죠. 물론 월급, 시급 그런 개념이 아니었기에 밥값이나 하라는 돈을 한 푼 두 푼 모으는 게 전부였습니다. 애미 너 애는 안 돌보고 요즘 밖에 자주 나가는구나. 그냥 소일거리를 좀 하고 있는데 저도 집안 살림에 보탬도 되고 아이 공부도 시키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안일은 절대 차질 없게. 그건 당연히 네 일이고 차질이 있으면 그런 일 하면 안 되는 거지. 누가 일하라고 등 떠민 것도 아닌데. 아니냐? 그렇죠. 절대로 피해가지 않게 할게요. 그냥 집에서 애나 돌볼 것이지. 아들 때문에도 속이 시끄러운데 꼭 그렇게 나대야겠니? 어머님. 제가 쩔쩔매고 있는데 식사를 하던 아버님이 끼어들었죠.
그게 뭐 어때서?
네? 아니 여보, 며느리가 밖으로 나돈다는데 말려야죠. 아, 혹시 또 이상한 소문이라도 나면.
소문이지 소문.
단순한 소문이에요? 저도 체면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집 식구가 그런 말이 도는데 애를 밖으로 돌려서 또 무슨 말을 들으려고요?
며느리 너 이 집에 들어온 게 몇 년이냐?
저 이제 몇 달 후면 6년이요.
6년. 6년을 애를 지켜봤는데 바람을 한 번 피운 것들은 두 번 세 번 피워. 그러니까 그거는 소문이야. 그리고 막말로 결혼 전에 연애 안 해본 사람이 어딨어?
나요. 나는 안 해봤잖아요.
아이 그야. 아니 우리 세대랑 같아. 시대가 바뀌었어. 언제까지 그런 소리 하면서 애를 잡아? 그리고 우리 집 구석에 나 말고 돈 버는 사람이 누가 있어? 애가 알아서 자기 애 키운다고 돈 번다는데 그걸 가지고 난리야? 왜? 아들 새끼보다 사람 구실하는 게 못마땅해?
여보!
내가 틀린 말했어? 밥상머리에서 되도 않는 소리 할 거면 밥 처먹지 마!
며느리 있는 앞에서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야겠어요? 내가 서러워서 원.
처음으로 시아버지에게 감사한 순간이 있다면 그때였습니다. 가부장적이고 권위적인 분이었기에 여자가 일을 한다고 하면 난리가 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죠. 오히려 제 일을 지지해줬고 그 이후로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제 딸과 놀아주시는 모습도 자주 보였어요. 계집, 계집 하는 소리는 여전했지만 손녀를 싫어하진 않는 건 확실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제 딸 역시 할아버지하고 혀짧은 소리를 내면서 방긋방긋 웃기도 했고요. 그 이후로 저는 조금은 자유로워졌습니다. 제가 번 돈으로 뭔가를 사서 집에 갈 수 있다는 게 저는 행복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더 이상은 남자 문제를 시아버지 앞에서는 꺼내지 않는 것도 좋았죠. 물론 그렇다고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집을 비우면 어김없이 저를 힐난했죠. 그런데 집안일과 바깥일을 병행했던 게 몸에 무리가 됐던 건지 저는 갑자기 쓰러지고 말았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부엌에서 발견했고 쓰러지면서 머리를 다쳐 피를 흘리고 있었다고 했죠.
혹시나 큰 병일까 병원에서 결과를 기다리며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는지 모릅니다. 소식을 들은 남편과 시아버지까지 오셨는데 그 결과라는 게 참혹했어요. 생각하지도 못한 임신을 한 상태였고 너무 무리해서 유산을 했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자궁이 약해져서 더 이상 아이를 낳는 게 힘들 수도 있다는 말도 하셨고요. 그때부터 난리가 난 거죠. 그나마 제 편을 들어줬던 시아버지마저도 역정을 내셨고 남편은 화를 냈고 시어머니는 제 뺨을 때렸습니다.